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30대 초반 여성입니다. 우리는 맞벌이 가정이고 이런 말을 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제가 남편보다 월급이 더 많아요. 하지만 우리 부부는 그러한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기에 큰 문제가 될 것이 없었는데요. 제가 월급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시누이 때문입니다. 맞벌이 가정이다 보니 남편과 저는 모든 집안일을 같이 합니다. 남편이나 저나 처음에는 집안일이 많이 서툴었지만 요즘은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문제는 그런 우리를 보는 시누이의 반응인데요. 그런 우리 부부를 바라보는 시누이의 표정은 항상 불만이 가득했어요. 시누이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인지 시누이는 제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시누이가 사사건건 딴죽을 걸고 넘어졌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결국 시누이와 대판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회사가 말일이 되면 대금 정산 때문에 야근이 좀 많은 편이에요. 특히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꼼꼼한 편으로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정말이지 눈에 불을 켜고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제 실수로 인해 다른 누군가가 피해를 보면 안 되는 것이니까요. 그날도 저뿐만 아니라 사무실 직원들 4명 정도가 야근을 하게 되었고 얼추 일을 끝내니까 밤 9시 30분쯤이 되었어요. 직원 모두들 비슷한 업무를 하다 보니 정말 바쁜 날은 저녁도 안 먹고 일을 하기도 하는데요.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에 음식을 먹으면 자주 체하기도 해서 그냥 굶고 일을 해요. 그렇게 일이 끝나면 회사 근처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곤 했어요. 누가 정한 규칙은 아니었지만 어느새 우리는 그러한 것이 습관이 되어버렸고 삼겹살에 맥주 한 잔씩 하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기도 했어요. 마감 기간에는 다들 극도로 예민해져 있었기에 우리들만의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기도 했어요. 그렇게 간단하게 밥을 먹으면서 맥주도 한 잔씩 한 후 집으로 돌아가곤 했었는데요. 그날도 그랬어요. 정말 바쁜 일을 다 마치고 삼겹살에 간단하게 맥주 한 잔씩 마시면서 정산한 부분이 잘못된 것은 없는지 다시 한 번씩 체크도 하면서 즐겁게 음식을 먹고 집으로 갔는데요. 그때 시간이 밤 12시가 다 된 시간이었어요. 집에 돌아갔는데 남편이 저를 반기며 자기야 수고했어. 고생 많았지. 라는 말을 해줬어요. 그런데 거실에 시누이가 떡하니 앉아 있었어요. 그런 시누이를 보며 제가 당황을 한 채 남편과 시누이를 번갈아 가면서 바라봤는데요. 올케 왔어? 시누이가 아주 자연스럽게 인사를 했어요. 형님이 이 시간에 어쩐 일로... 제가 미처 말도 제대로 잇지 못한 채 물었어요. 올케, 서운하다. 반갑게 인사는 못할 망정이지 꼭 그런 표정을 지어야 해? 시누이가 불만이 가득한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죄송해요. 그런데 진짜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제가 다시 시누이에게 물었고, 나 집 나왔어. 라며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던 시누이는 보던 TV를 계속 봤어요.
그런 시누이의 말에 제가 남편을 다시 바라봤는데 남편은 그저 안절부절 못한 채 여보, 그게 말이야. 아버지가 화가 많이 나셨다고 하는데 아버지 화 풀릴 때까지만 있겠다고 해서 갈 곳이 없어서 오늘 하루만 여기서 신세 좀 진다고 하네. 자기한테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자기 회사에서 한창 바쁜 시간이라 내가 말 못했어. 남편이 머리를 긁적이며 말을 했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시누이가 뭘 그렇게 미안해? 남자가 무슨 마누라 눈치를 그렇게 많이 봐? 내가 못 올 때라도 왔어? 그리고 올케는 너무 늦게 다니는 거 아니야? 여자가 일찍 일찍 다녀야지. 시누이가 저를 째려보며 말을 했어요. 제가 그런 시누이를 다시 바라보며 일이 있어서 회사에서 일하다가 늦은 건데 말씀이 조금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시누이에게 말을 했어요. 사실 시누이의 말투가 상당히 기분이 나빴거든요. 그런 제 말에 시누이는 일이 있어서 늦은 사람이 그렇게 술을 퍼먹고 다니나? 세상 참 좋아졌다. 여자가 늦게까지 술이나 퍼먹고 다니고. 그리고 오늘 내가 잠깐 보니까 내 동생이 설거지까지 다 하고 살림도 다 하더라. 그러면서 올케는 술이나 먹고 지금 들어오는데 뭘 잘했다고 고개 빳빳이 들고 따져 따지길. 시누이가 벌떡 일어나면서 말을 했어요. 형님, 말씀이 조금 지나치신 것 같은데요. 우리는 맞벌이 가정이고요. 맞벌이를 하면 모든 것을 다 같이 해야 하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 남편도 협의한 거고 시어머님도 맞는 말이라고 했고요. 그런데 형님이 왜 이러시는 거죠? 저 마감 기간에는 밥도 못 먹고 야근해서 일 끝나고 동료들이랑 밥 먹으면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오는 건데 저는 형님이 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제가 형님에게 한바탕 쏘아붙였어요. 평소에도 시누이는 저를 마치 눈의 가시처럼 생각해왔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제 말을 듣던 형님의 표정이 갑자기 변했는데요. 제 앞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우리 부모님이 오냐 오냐 하니까 너 시댁 식구들이 아주 우습지? 완전 개싸가지네? 시누이가 팔짱까지 낀 채 손가락으로 제 이마를 툭툭 치면서 말을 했어요. 남편이 옆에서 시누이에게 누나, 이게 무슨 짓이야? 미쳤어? 라고 소리를 치고 있었고 제가 그런 시누이의 손을 거칠게 툭 하고 쳐내버렸는데요. 어쭈? 네가 감히 시누이를 때려? 시누이가 기가 막히다는 표정으로 한숨을 쉬더니 갑자기 저에게 욕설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누나 진짜 미쳤어? 뭐 하는 짓이야? 남편이 시누이에게 소리를 질렀고 그런 시누이의 행동에 열이 받을 대로 받은 저도 참지 않고 시누이에게 욕하지 마시죠. 우리가 욕할 사이는 아니잖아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 제 말에 시누이가 아, 그럼 너도 한번 해봐. 왜 못하겠어? 해보라고! 라고 말을 하며 시누이가 저에게 미친 듯이 달라들었어요.
제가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죠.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시누이를 보며 소리를 질렀는데요. 그 순간 제 눈앞에 뭔가 번쩍하고 빛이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시누이가 순식간에 제 뺨을 올려붙였고 그렇게 잠시 넋을 잃고 있던 저도 참지 못하고 시누이의 뺨을 똑같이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곧 시누이가 눈이 뒤집어져 버렸는데요. 시누이가 야! 너 나한테 오늘 딱 걸렸어. 너 내가 가만 안 둔다. 라며 저에게 달라들고 있었는데 남편이 그렇게 달라들던 시누이의 다리를 걸어버렸어요. 순간 시누이가 그대로 고꾸라지며 넘어져 버렸는데요. 그런 남편에게 시누이가 너 뭐야? 너 지금 고의로 그랬지? 라며 남편을 째려봤지만 누나가 흥분해서 날뛰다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남의 집에 와서 오밤중에 이 난리를 쳐? 누나 진짜 이상해 지금. 그러니까 당장 집에 가. 남편 시누이에게 말을 해버렸어요. 그런 남편의 말에 시누이의 눈이 더 돌아버렸는데요. 너 이것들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그때쯤 시누이의 눈동자를 봤는데 검은 자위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 흰 자위만 보이는 듯 했어요. 그렇게 시누이는 저에게 달라들어 제 머리카락을 움켜잡았고 이까지 악물고는 제 머리카락을 마구마구 잡아당겼어요. 그런 시누이의 팔을 남편이 잡고는 놔! 놓으라고! 미쳤어? 와, 진짜 미쳤네! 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도 한 성격 하는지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시누이의 발을 있는 힘껏 밟아버렸어요. 순간 시누이의 입에서는 아! 이게 진짜! 라는 비명소리가 새어나왔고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어요. 저는 그런 시누이를 힘껏 뒤로 밀어버렸고 말이죠. 그 순간 시누이가 주저앉으면서 넘어가 버렸는데요. 아, 열받아. 이것들이 쌍으로 덤벼. 아, 짜증나. 아, 분해 죽겠네 진짜. 라고 소리를 지르고는 누운 채로 팔다리까지 흔들어대면서 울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시누이 모습을 보던 남편이 아, 진짜 개념 없네. 남의 집에 와서 뭐 하는 짓이야? 라고 말을 하더니 시누이가 마시던 주스컵을 들고는 시누이에게 순식간에 끼얹어 버렸어요. 순간 주스를 얼굴에 뒤집어 쓴 시누이 콧구멍에 주스가 들어가서 매운 것인지 시누이가 한참을 콜록거렸어요. 그리고는 너 내가 가만 안 둬? 라며 일어났는데 그런 시누이를 보며 남편이 엄마 아버지한테 연락하기 전에 당장 나가. 내가 지금 엄마 아버지한테 연락하면 누나 진짜 끝인 거 알지? 그러니까 지금 조용히 나가. 안 그러면 엄마 아버지한테 지금 바로 전화해서 누나가 우리 집사람 뺨 때린 거랑 머리채 잡은 거 다 말할 거야. 아버지가 참 좋아하시겠다. 남편이 협박을 하듯이 말을 했어요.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시누이가 끝까지 발악을 했지만 시작은 누나가 했지. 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누구 말을 믿을 것 같아? 누나 그동안 사고치고 다닌 거 생각해봐. 그러니까 당장 나가. 남편이 다시 시누이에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시누이가 급하게 짐을 챙기더니 그대로 나가버렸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놀란 채 뭐야? 형님 그동안 사고치고 다녔어? 나한테 그런 말 한 적 없잖아. 제가 남편에게 물었어요. 엄마가 당신 얼굴 보기 창피하다고 되도록이면 말하지 말라고 했어. 내가 진짜 쪽팔려 죽겠다. 이게 웬 개망신이냐? 라며 한숨을 쉬었어요. 남편의 말대로 도대체 무슨 사고를 치고 다닌 것인지 가족들이 다들 내놨다고 했어요. 그렇게 도망간 시누이는 한동안 얼굴도 보이지 않았고 아주 조용히 사는 듯 했어요. 그런데 시아버님 생신날 가족들이 다 모여서 외식을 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집에서 난장판을 내고 간 이후로 시누이는 우리한테 불만이 쌓일 대로 쌓여 있었고 맛있게 식사를 하던 도중 원래 시아버지 생신상은 며느리가 차려야 하는 거 아닌가? 시누이가 저를 노려보며 말을 했어요. 요즘 누가 집에서 음식을 해먹어? 그리고 네 올케도 회사 다니느라 힘든데 무슨 생일상을 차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밥이나 처먹. 아니 밥이나 먹어. 시어머니는 처먹어라는 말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 눈치가 보였던지 갑자기 말을 바꾸면서 다시 제 눈치를 봤어요. 그런 시어머니와 눈이 마주쳤는데 시어머니가 쑥스러운 듯 웃으시더라고요. 어머님, 저는 괜찮아요. 우리 엄마도 항상 저한테 그렇게 막 말해서 익숙한걸요? 제가 웃으면서 말을 했어요. 미안하구나. 내가 원래 안 그랬는데 저 왼수 덩어리 때문에 말투가 이리 되었구나. 시어머니가 한숨을 쉬면서 말을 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시누이가 거기서 멈췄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괜찮아. 엄마 며느리는 얼마 전에 내 뺨도 때렸는걸 뭐. 라는 말을 툭 하고 내뱉어버렸어요. 그 말에 시부모님이 깜짝 놀라 저와 시누이를 번갈아 가면서 바라봤는데요. 말을 내뱉은 시누이도 놀란 모습이었고, 하, 진짜 내가 누나 때문에 못 살겠다. 남편이 한숨까지 쉬면서 말을 했어요. 그런 남편에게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누가 누구 뺨을 때려? 네 처가? 시아버지가 잔뜩 놀라서 물었어요. 아버님, 아니에요. 진짜 별일 아니에요. 제가 급히 손사래까지 치면서 말을 했지만 너는 조용히 하고 있거라. 준성이 네가 말해봐. 바른대로 말 안 하면 오늘 각오해야 할 거다. 시아버지가 눈을 치켜뜨며 말을 했어요. 시아버지 말에 남편이 아, 진짜 난 이제 몰라. 누나, 이건 분명히 내 잘못이 아니야. 남편이 시누이를 보면서 말을 했는데요. 박준성, 너 빨리 말하지 못해? 잔뜩 화가 난 듯한 목소리로 시아버지가 다시 말을 했어요. 남편의 말에 시누이가 많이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는데요. 그리고 남편이 사실 몇 달 전에 누나가 우리 집에 왔었는데요. 라며 말을 시작했는데요. 누나가 아버지한테 쫓겨났다면서 우리 집에 와서는 집에도 안 가고 있었어요. 근데 집사람이 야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남편이 한참을 말을 하고 있었는데 시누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갑자기 그만해! 라고 비명을 질렀어요. 그런 시누이의 비명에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시댁 가족들은 별로 놀라지도 않는 듯 했고 그래서 계속해! 시아버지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랬는데 누나가 와이프 보고 밤늦게 다닌다고 막 뭐라고 하면서 갑자기 와이프 뺨을 이라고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전히 선채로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지켜보던 시누이가 옆에 있던 물잔을 들더니 손을 뻗어서 남편의 얼굴에 확 끼얹어 버렸어요. 순간 남편이 벌떡 일어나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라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시누이가 너 입 닥치라고 했지? 당장 입 다물어! 라며 소리를 질렀고 저는 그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고만 있었는데요. 너 한마디만 더 하기만 해! 라고 시누이가 말을 했는데 그 순간 시어머니가 쌈을 싸먹기 위해 들고 있던 상추로 시누이의 입을 단숨에 틀어막아 버렸어요. 정말이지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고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니만이 오로지 시누이를 보며 너나 입 닥쳐 이거 사. 도대체 동생 집에는 왜 가? 우리가 네 올케 괴롭히지 말라고 했지. 시누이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 말에 왜 나한테만 그래? 올케도 내 뺨 때렸다니까? 시누이가 울먹인 채 말을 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보나마나 네가 먼저 올케 뺨을 때렸겠지. 내가 사돈이었다면 넌 아주 가만 안 뒀어. 알기나 해? 네 올케니까 그냥 그러고 참고 있는 거지. 너는 도대체 언제 인간이 되려고 그러니? 참 한심하다 한심해. 라며 시어머니가 다 쏟아내버렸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시아버지가 너 매달 우리가 주는 용돈 이제 다 끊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네 올케처럼 네가 벌어서 생활해. 너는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까지 부모한테 생활비를 달래? 시아버지가 말을 했어요. 그런 시아버지의 말에 시누이가 왜 다들 나한테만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라며 말을 했고 그런 시누이를 향해 시아버지가 당장 입 닥치지 못해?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평소 시아버지의 성격은 화도 잘 안 내고 참 좋은 편인데요. 문제는 한번 화를 내시면 정말 무섭게 화를 내시거든요. 그런데 시누이가 정말 눈치가 없는 것인지 거기서 그냥 멈췄어야 했는데 나도 맞았다고! 왜 쟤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나한테만 그러냐고! 라며 방방 뛰면서 발악을 했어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손으로 탁자를 탁 하고 내리쳤는데요. 순간 소리가 너무 커서 가족 모두들 깜짝 놀라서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시어머니를 보며 여보, 나는 오늘부로 딸 없는 셈 칠 테니까 그리 알고 있어 라고 말을 하고는 벌떡 일어났는데요. 귀신은 뭐 하는지 몰라. 저 화상 안 잡아가고 라고 말을 하더니 나가버리셨어요. 그런 시아버지를 보며 시어머니가 이런 정신 나간 거사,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너희 아버지 한 번 화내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서 그래?
나도 이제 몰라 이거 사. 시누이에게 말을 하고는 시아버지를 따라 나가버렸어요. 그렇게 시누이는 훌쩍훌쩍 울고 있지. 저는 정말 어찌해야 하나 당황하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저에게 우리도 가자. 우리는 분명히 조심한 건데 누나가 이 사단을 만든 거니까 우리 잘못 아닌 거 알지? 누나가 잘못한 거니까 다 알아서 해. 라며 저를 데리고 나왔고 식사 자리는 개판 5분 전이 되었어요. 그렇게 시누이는 혼자 남게 되었는데 우리가 눈 밖으로 나오자마자 시누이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시누이는 시댁에서 쫓겨났는데요. 시아버지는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절대 받아주질 않았으니까요. 어느 날 남편이 시누이에게 억지로 연락을 해서 잘 구슬려서 시댁으로 데리고 갔어요. 왜냐하면 시어머니의 시름이 깊어졌거든요. 그렇게 시아버지 몰래 시누이를 데리고 시댁으로 갔는데요. 시누이를 보자마자 저 화상은 누가 데리고 오라고 했어? 누구야? 시아버지가 소리를 쳤어요. 그런 시아버지에게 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불렀어요. 찜질방에서 계속 생활한다고 하는데 계속 그리 둘 순 없잖아요. 제가 시아버지 눈치를 잔뜩 보며 말을 했지만 저 화상이 찜질방에서 생활을 하든 말든 내가 알게 뭐니? 당장 나가. 정신이 얼마나 나갔으면 지 올케 뺨을 그렇게 때려. 시아버지가 시누이를 째려보면서 말을 했어요. 그런 시아버지의 말에 시어머니가 얼른 아빠한테 무릎 꿇고 빌어! 잘못했다고! 라고 하면서 시누이의 등을 떠밀었는데요. 그리고 시누이가 아빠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고 빌었지만 그런 시누이를 보며 시아버지가 갑자기 내가 뺨을 맞았니? 왜 나한테 빌어? 네 올케한테 빌어! 알겠니? 사돈 알게 되면 이건 집안 망신이야 이거 사. 당장 올케한테 빌어! 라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 말에 제가 화들짝 놀라며 아니에요 아버님. 저한테는 사과했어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사실 저도 형님 뺨 때렸는걸요? 라고 말을 했지만 시아버지는 제 말을 듣지도 않고 시누이에게 당장 올케한테 사과하라는 말 못 들었어? 라며 다시 소리를 질렀고 그 소리에 시누이가 놀랐던지 제 앞에 덥석 무릎까지 꿇으며 올케 내가 미안했어. 눈물까지 흘리며 말을 했는데 그런 시누이의 말에 시아버지가 잘못했어 라고 더 큰 소리로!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 시아버지의 말에 시누이는 올케 내가 잘못했어 라고 말을 하더니 엉엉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제가 놀라서 시누이 앞에 얼른 무릎을 꿇고는 형님 저도 잘못했어요 라고 말을 했는데요. 제 모습을 보던 시아버지가 자식 잘못 키운 내 잘못이 크다. 나도 사과하마 라며 저에게 다시 사과를 했어요. 아니에요, 아버님. 제가 그런 시아버지를 보며 당황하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진짜 조심할게요. 라며 큰 소리로 말을 하며 울어버렸어요. 그때 시누이는 저에게 입도 뻥끗하지 못했고 서로서로 조심하느라 바빴어요. 시누이는 예전처럼 저희 집에 그냥 막무가내로 들이닥치는 일도 없었고 되도록이면 얼굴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 친구들을 보면 시부모님들은 그냥 대놓고 당신 자식 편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갈등이 더 심해지던데 우리 시아버님의 지혜 덕분에 문제가 잘 해결된 것 같네요. 그때 시아버님의 모습에 저도 많이 깨달았거든요. 우리 시부모님은 저에게 정말 잘해주세요. 제가 우리 친정 부모님께 아무 말을 안 한 것을 그저 그렇게 고맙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친정 부모님 알아서 좋을 일도 아니고 시아버님이 알아서 잘 해결해 주셔서 저도 큰 불만도 없고요. 시아버님은 항상 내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법이야 라는 말을 달고 사시거든요. 세상의 모든 시부모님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